나임이는 약속이 잡혀 지하철을 타고 가기로 했다. 그리고 약속날 나임이가 늦잠을 자서 약속 장소에 늦게 생겼다. 나임이는 9시까지 약속 장소에 가야 하는데 현재 시간이 8시 40분이었다. 지하철을 타고 20분가량을 가야 하고 지하철역까지 5분 정도 걸어야 했기 때문에 진짜 운이 없으면 늦는 거였다. 그렇게 나임이는 미친 듯이 뛰었다. 그 결과 지하철역에 8시 42분에 도착할 수 있었다. 하지만 지하철이 빨리 오지 않으면 늦기 때문에 운이 더 따라야 한다. 다행히 운이 잘 따라주었는지 지하철이 빠르게 도착하였다. 그리고 나임이는 지하철을 탔다. 그리고 2분 정도 갔을 무렵 다음 역 방송이 나왔다. 그리고 나임이는 그 방송을 듣고 깨달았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